8,200원 여기는 최대 지지선으로 보시면 돼요. 마이너스 지금 사도 마이너스 10%까지는 버텨도 거기서 이제 다시 물타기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차타고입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기 위해 오늘 또 추천 종목 들고 왔고요. 추천 종목 확인하시기 전에 제가 지난주에 강조드렸던 뭐 강조했죠? 네, 현대차 굉장히 강조 많이 드렸습니다. 저희 채널 보시면 지난주부터 제가 현대차 일주일 전에 올랐죠. 현대차 관련주들을 굉장히 많이 추천했어요. 당연히 현대차가 대장이기 때문에 현대차뿐만 아니라 성우하이텍, 화신, 한주라이트 메탈 굉장히 많죠. 거의 이제 차타고가 현대차일 정도로 현대차를 굉장히 많이 추천을 드렸습니다. 우수도 있고 또 대원광업도 있고, 어쨌든 이제 현대차를 그만큼 추천드린 이유는 현대차가 굉장히 아직도 전 저평가로 생각을 하고 돈도 잘 벌어오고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매출 역대급이죠. 그리고 드디어 저희 반도체 생각하시면은 삼성전자가 이렇게 반도체를 해외로 나가고 이렇게 1등을 먹으면서 그 정도는 돼야 이렇게 우리나라 1등 기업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국민들이 다 박혀 있죠. 현대차도 마찬가지예요. 현대차도 밖에서 물론 독일 3사나 미국 차들이 이기기는 힘들겠지만 해외에서 그런 어느 정도 점유율을 가져가고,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매출이 워낙 잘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실제로 현대차가 굉장히 잘 만듭니다. 그랜저 소나타만 봐도 아반떼도 굉장히 잘 만들었죠. 다른 나라 차 타보셔도 물론 차이는 있죠. 근데 같은 가격이면은 한 등급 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국산차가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가 이제 엄청난 실적을 가지고 왔고, 당연히 그로 인해서 현대차 관련주들, 현대차의 하청업체들, 현대차에 납품하는 그런 업체들도 당연히 수혜를 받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지난주에 성우하이텍에 추천이 나갔고요. 성우하이텍 지금 전고점, 이전고점 이렇게 돌파한다고 말씀을 드릴 때 9,500원 이서 추천드렸죠. 이때 추천드려서 지금 얼마인가요? 지금 11,230원을 찍고 살짝 내려왔습니다. 왜? 왜 내려왔을까? 자, 현대차가 막판에 빠졌거든요. 현대차랑 차트 되게 비슷하죠? 현대차도 보시면은 오늘 약간 그래도 갭 떴다가 떨어져서 오늘 시가가 좀 높게 잡혔다가 살짝 떨어진 그런 차트 만들어졌고, 성우하이텍도 마찬가지죠. 현대차가 갭이 뜨니까 같이 갭이 뜨는 거예요. 갭을 뜨고 신고가를 일단 찍어줬습니다. 신고가를 찍어줬고, 그리고는 재미없었죠.
왜 이런 <clears throat> 현상이 나오냐면 현대차가 굉장히 실적이 잘 나왔어요. 현대차가 이제 실적도 잘 나왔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굉장히 폼이 좋죠. 진짜 현대차 폼 미쳤습니다. 요즘에 진짜 뭐 미국에서도 뭐 테슬라 다음으로 3, 4위 달리고 있죠. 테슬라 포드는 어쩔 수 없어요. 미국은 자국의 물품을 사는 거를 정말 이렇게 원칙으로 하고 있고 차를 살 때도 보조금을 굉장히 많이 지원을 해줍니다. 현대차는 안 해주죠, 미국에서. 그러니까 바이든이 좀 물론 뭐 미국 사람들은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뭐 현대차는 악재죠. 바이든이 차라리 트럼프가 되는 게 다음 내년 선거가 있죠. 이런 면에서 보면은 이제 현대차만 보시면은 바이든보다는 트럼프가 조금 더 낫다 이런 관점을 보여드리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현대차를 계속 보실 분들은 내년 선거까지 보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현대차 진짜 좋아요. 진짜 전기차 잘 만들고 있고, 물론 테슬라 오토파일럿 너무 좋죠. 너무 좋은데 너무 깔끔하고 이런 어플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테슬라 1위 하는 거 인정합니다. 그런데 누가 1등 하자 했어? 2등, 3등은 현대기아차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북미에서도, 아니, 북미뿐만 아니라 이제 유럽에서도 굉장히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고, 어쨌든 뭐 전 세계 스마트폰 1등 애플이잖아요. 그렇다고 삼성이 2등이죠. 그래서 2등만 해도 굉장히 잘 나가는 거예요. 굉장히 좋은 거고, 뭐 점유율 싸움이긴 하지만 현대 기아가 합쳐진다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점유율이 되지 않을까, 게임이 된다 이겁니다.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가격에서 일단 싸기 때문에 차가 굉장히 경쟁이 있죠. 미국 차가 진짜 비싸요. 테슬라 사려고 하면은 뭐 1억 5천, 2억 이렇게 줘야 되는데 지원 안 받았을 때는 그 정도. 아니면 정말 좀 작아요, 테슬라가. 나머지 뭐 조그만 차들은 뭐 1억 안팎으로 살 수 있는 차도 있지만 차라리 같은 돈이면 현기차 사는 게 낫다는 거죠. 왜냐하면 한 등급 위를 살 수 있어. 저는 한 등급 위를 살 것 같아요. 외제차는 진짜 좋긴 좋아요. 좋긴 좋은데 부정은 안 하겠습니다. 근데 같은 돈이면 한 등급 위를 살 수 있기 때문에 국산차가 그게 진짜 정말 장점이고, 국산차 옵션이 진짜 좋습니다. 옵션 좋고 뭐 지방 사시는 분들은 또 외제차는 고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현대차가 계속해서 매출이 잘 나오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이제 성우하이텍 정고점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디까지 가냐? 그때 이제 제가 설명드릴 때가 여기 이 라인들을 소화를 해야 된다. 이 두 번의 고점을 소화를 하고 있다. 여기까지. 이 정도의 매물을 소화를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게 한 번에 가기가 어렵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윗꼬리도 나오고 뭐 장대양봉 나왔지만 이렇게 또 조정도 나오고 하는 거고요.
보시면은 이제 거의 다 뚫었어요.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매물 받아주면서 거의 다 뚫었고, 조금만 더 조정 나오면은 한 번에 갈 수도 있죠. 뭐 정말 운 좋으면. 그래서 12,600원까지 20% 30% 정도 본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물론 계속해서 버티면은 뭐 14,000원, 15,000원까지 갈 수도 있어요. 거기까지 버티셔도 돼요. 근데 그거는 이제 그릇의 영향이고 조금 시간이 걸리겠죠. 단기로는. 근데 저희는 단기로 눈앞에 있는 수익을 계속해서 챙기는 습관을 가져야 돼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안다고 계속해서 승리를 하는 습관을 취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계좌가 불려갈 수도 있고, 어쨌든 성우하이텍 이렇게 추천드렸었는데 일주일 전에 추천 나간 거라 지금 보시는 분들은 못 사셨을 수도 있어요, 성우하이텍을. 근데 어쩔 수 없어요. 뭐 구독을 늦게 한 본인들의 선택이고, 발견을 못한 유튜브 알고리즘에 탓을 하십시오. <laughs> 유튜브 알고리즘이 문제야. 어쨌든 알고리즘만 잘 떴다면 정말 성우하이텍에서 수익 내시는 분들 진짜 많았을 텐데, 정말 자리도 진짜 푸근하고 그래프 차트 설명이 너무 완벽하게 들어간 종목 중에 하나라서, 보시면 이제 이쯤 도지 떴을 때 얘기했을 거예요. 제가 9,500원, 9,400원쯤 설명드렸었고, 근데 여기서 계속 주가 받쳐주는 모습 21선 절대 안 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9,000원 21선 터치만 해도 무조건 매수하라 말씀드렸었어요. 정확히 터치하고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제 바로 장대 한번 뽑아줬고, 뭐 9,500원만 매수하셨어도 뭐 거의 이제 16% 이상, 20% 정도 수익이 나왔습니다. 저는 이제 최저점에 사서 최고점에 파는 그런 수익률을 이런 걸로 생색 안 냅니다. 정말 현실적으로 어디서 샀을 때 적어도 여기서 팔 수 있었잖아요. 정말 보수적으로 수익률을 계산하기 때문에 믿으셔도 됩니다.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이렇게 막, 아, 제가 추천드렸는데 뭐 바닥에서 뭐 4,000원에 추천드렸는데 최고점에 다들 파셨죠. 11,000원에 뭐 수익률 3배 나왔습니다. 이런 거 안 합니다. 그래도 정말 보수적으로 이렇게 말을 해야, 저도 그 과정들을 다 거쳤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잡아드려야지 잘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최저점에 사서 최고점에 팔라고 하는 거는 뭐 주포도 안 돼요. 이거 세력도 그렇게 못합니다. 어쨌든 이제 못 사신 분들은 추천주 여러 개 있으니까 저희 구독해 주시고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구독을 좀 늦게 눌렀다 싶으면은 상단 배너에 있는 카카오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 주시고요. 핸드폰 번호로 문자 주시면 또 그 전에 못 봤던 것들, 그래서 괜찮은 것들, 추천주 다 보기 귀찮죠. 추천주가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추천주가 하루에 5개 정도 올라오기 때문에 추천주가 굉장히 많고, 저거 언제 다 봐. 근데 다 보셔도 돼요. 다 보시면 도움은 되실 거예요, 공부하는데.
그치만 이제 시간 많으신 분들은 다 보셔도 되는데 난 시간이 없어. 그러면 이제 지금 조정받고 있는 종목들, 분할 매수 들어가는 종목들 중에서 골라서 또 추천 나가고 있으니까 문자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성우하이텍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빨리 빨리 추천 종목 빨리빨리 지나가야죠. 오늘 추천 종목은 현대공업입니다. 현대공업 이름부터 그냥 현대포스가 나오죠. 오늘도 현대차예요. 현대차 진짜 그만큼 좋아요. 현대차가 그만큼 좋고, 자, 차트 설명 드리면은 이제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이 하나 나왔어요. 자, 여기서 224일선 뚫어주는 이 장대양봉과 여기서 다시 한번 224일선 뚫고 이렇게 조정을 받았지만 뚫으려는 시도, 이렇게 큰 거래량의 시도가 두 번이 나왔네요, 최근에. 이제 여기는 이게 조금 하락장이었기 때문에 무시를 하시고 최대 매물대를 맞고 떨어졌어요, 둘 다. 이렇게 한 7,000원, 8,000원 부근을 맞고 떨어졌죠, 얘 둘 다. 어쨌든 이제 중요한 거는 시도를, 이거는 이제 주가의 방향을 우상향으로 올리기 위해서 크게 거래량이 터진 겁니다. 이게 시도를 한다는 그런 신호고요. 물론 여기서 타셨어도 됐어. 왜냐, 어차피 224일선 뚫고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224일선에서 크게 조정이 안 나왔습니다. 뭐 10% 정도 조정이 나왔는데 큰 조정은 아니고, 어쨌든 여기서 224일선 복귀해주겠구나 바닥에서 이렇게 모으신 분들은 정말 크게 나왔겠죠. 하지만 저희는 빠르게 또 수익을 내봐야 하기 때문에 이게 이미 올랐어요. 이미 올랐고 이미 시작이 된 종목이에요. 시작이 돼서 사실은 좋은 평단으로 가져와서 고점까지 버틸 수 있는 힘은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올랐고 좀 높은 곳에서 매수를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근데 현대차가 계속 갈 거고, 일단 현대공업이 뭐 하는 회사냐? 시트 만드는 회사입니다. 시트. 최종 소유자는 현대차, 기아차로 딱 나와 있죠. 그냥 잡다는데 안 가고 딱 현대 기아만 간다 이겁니다. 일단 뭐 저희 뭐 좌석 팔 지지대, 좌석 머리 지지대 있죠. 그리고 시트, 그 현대 트랜시스라고 이제 현대차 시트 만들고 뭐 변속기 만드는 이제 그런 회사가 있는데, 계열사죠. 현대차 계열사인데 그쪽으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어쨌든 최종적으로는 현대차, 기아차가 수익이 잘 나면은 당연히 이 친구도 잘 나겠죠. 뭐 호재는 여러 개가 있어요. 일단 보시면은 현대차 올해 북미 104만 대 판매 목표 작년보다 9.6% 목표를 잡았습니다. SUV와 제네시스 전기차 견조, 리스 시장도 확대, 북미 시장에 잘 나간다는 거는 테슬라를 라이벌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삼성이 애플을 라이벌로 생각하는 것처럼 현대차가 그 정도까지 올라왔다는 겁니다. 근데 시총이 굉장히 싸죠, 아직도. 네, 일단은 이제 현대차에서 이런 얘기를 했고요. 중요한 건 이게 북미에 103만 대 파는 거랑 현대공업이랑 무슨 상관이냐. 현대공업이 조지아의 공장을 매입했습니다. 북미 진출을 본격화한다는 거죠. 어쨌든 시트는 현대공업 걸 써야 돼요. 근데 이제 미국에 104만 대 발주를 했어. 근데 어쩔 수 없어요. 현대공업도 그 비행기 배 타가지고 그렇게 보내면은 운반비 너무 많이 들어. 운반비 1년치 운반비가 아마 공장 짓는 거랑 비슷할 걸로 생각합니다. 어차피 공장을 지어도 매입을 했어요. 매입을 하면 더 싸겠죠. 이거 뭐 업데이트하고 해가지고 합니다. 그러면은 진짜 1, 2년이면 뽕 뽑습니다. 이 공장. 운반비로 뽕 충분히 뽑고, 어쨌든 북미 진출을 본격화했다는 거는 현대차가 안 꿀린다는 거예요. 테슬라에. 일단은 뭐 테슬라보다 차는 조금은 안 좋을 수도 있지만 가격적인 면과 옵션, 프로모션 이런 거에서는 절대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밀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현대차가. 현대 기아차 공장 가동률 100% 돌파. 미친 거예요. 현대차에 불이 안 꺼진다는 겁니다. 사람 충원하더니 사람들 더 뽑아가지고 가동률 100% 이상. 진짜 이거 미친 겁니다. 보통 공장 가동률이 이제 80%, 90% 나오면 잘 나오는 건데 대박이죠. 현대공업 현대트랜시스와 985 규모 시트 부품 공급 계약 체결 소식. 바로 이건 계속 나오는 거니까 뭐. 현대공업 테슬라 실리콘 음극재, 이제 시트뿐만 아니라 실리콘 음극재 적용도 추진한다. 이게 투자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거의 뭐 상승 재료 중에 하나죠. 2차 전지 갈 때 같이 가겠죠. 현대 기아차 9년 만에 유럽 전기차 판매 50만 대 돌파. 와, 유럽에서도 정말 인기를 끌고 있고, 중요한 거는 진짜 해외에 나가도 어디서든 현대 기아차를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진짜 큰 대기업으로 글로벌로 가는, 글로벌 기업으로 가는 그런 첫 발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 핸드폰이 세계에서 쓰고 있고, 삼성전자의 반도체 DDR-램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 다음 PC나 노트북이 들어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현대차, 기아차도 유럽이나 미국에서 돌아다니고 있으면은, 이제 그 정도 됐으면은 이제 한 시총 100조 넘어 있겠죠. 어쨌든 이제 현대차가 그만큼 저평가라는 겁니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현대공업 차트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고 가시면 여기서 12%까지 올랐다가 13%까지 이렇게 큰 음봉 캔들을 만들어 줬어요. 매집봉이죠. 매집봉이고 지금도 계속 매집하고 있네요. 지금도 윗꼬리로 계속 긁어 모으면서 계속 매집하고 있고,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당연히 여기서 매집 많이 들어갔겠죠. 세력들 평단은 대충 이제 이렇게 잡으면 6,400원에서 무조건 224선 아래가 세력들 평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 세력 형들이 뭐 두 배도 안 올리게, 두 배는 최소한 올리겠죠. 뭐 두 배, 세 배, 네 배 올리는 세력 다 세력마다 다르지만 적어도 두 배 올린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자, 분할 매수 항상 말하는 21선, 그 다음에 최대 매물대. 자, 최대 매물대는 8,200원. 여기는 최대 지지선으로 보시면 돼요. 마이너스, 지금 사도 마이너스 10%까지는 버텨도 거기서 이제 다시 물타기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현대공업이 바로 갈 것 같다. 그러면 바로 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진짜 세력 맘이니까. 지금 그리고 신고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신고가가 진짜 굉장히 얼마 안 남았고 10%면 신고가죠 지금. 자, 신고가까지 약 8%, 9% 정도 남았는데 정말 여기서 빨간색 양봉 이렇게 하나 쏴주면은 바로 신고가예요. 네. 여기까지 이렇게 오를 수도 있는 거고 11,000원까지. 자, 11,000원까지 가면은 이제 역사적 신고가 가는 거죠. 손을 그어봅시다. 자, 여기는 6골이니까 대신 다 11,000원이 역사적 신고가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역사적 신고가 가지고 20%밖에 안 남았고, 역사적 신고가가 뚫으면은 이제 12,000원, 3,000원, 뭐 20,000원까지 보실 수도 있겠죠. 당연히 이거는 진짜 현대차 1 계열사이기 때문에 현대차 아들입니다. 진짜 뭐 만도 같은 그 정도의 막 진짜 친아들 정도는 아니지만 현대공업 성우하이텍 정도면 현대차의 뭐 이복 아들 정도 되지 않을까. 어쨌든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전고점까지 거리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언제 가도 이상하지 않고 슈팅 한 방에 전고점 뚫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매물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하지만 이렇게 역사적 신고가 가기 전에는 많이 긁으면서 가요. 이렇게 보통 이렇게 털면서 갑니다. 털면서 가기 때문에 항상 음봉에 매수하시면 돼요. 이렇게 음봉 나올 때마다 올라주고 음봉 올라주고 음봉 나올 때마다 올라주고, 이런 종목들은 음봉에서 누가 계속 사는 거예요. 내리면서 그냥 개미 털고 사고 개미 털고 사고, 아직까지 매입을 하는 거 보면은 현대공업이 어디까지 오를지 모르겠죠. 현대공업 시총도 싸고 얼마 전에 계약한 것도 뭐 900억대라고 하니까 어디까지 가도 정말 이상하지 않습니다. 현대공업 매수가 보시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5일선 8,900원에서 8,200원까지, 여기서부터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최대 매물대는 이제 8,200원으로 잡고 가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매수하면은 저는 뭐 100% 승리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뭐 욕심 내셔도 돼요. 네, 욕심 내지 마시고 매도하라는 거 제가 그렇게 따로 말씀드립니다. 욕심 내셔도 되고 신고가 무조건 가니까 신고가까지 버텨서 꼭 신고가 위에서 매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차트 설명 여기까지 들어가고요. 현대공업 굉장히 좋은 주식이죠. 네, 현대공업 보신 분들 정말 행운을 잡았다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뭐 현대공업뿐만 아니라 다른 추천주들도 나갈 거예요. 왜냐하면은 현대공업 못 믿는 분들도 계시고 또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자기랑 주식은 자기랑 잘 맞아야 그래서 가장 큰 수익이 나는 법인데 자기랑 안 맞을 수도 있고, 아, 나 현대공업에서 단타치다 너무 되었어. 그래서 거부감, PTSD 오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공업뿐만 아니라 다른 추천주들도 나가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 현대공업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도 꼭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제 혼자 하기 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카카오톡 아이디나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또 깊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